아 방광염이 걸렸는데 배에서 방광 부위에다가 숯파스를 붙이셨어요?
음. 예. 네. 그냥 계속 붙이고 위에 핫팩으로 계속 찜- 찜질해 줬거든요.
어. 아 핫팩으로 그 따뜻하게 유지해 주고?
네. 그랬더니 어 싹 지금은 완전 거의 싹 다 나아 가지고
아. 어 한 일 주일 정도 지나니까 효과를 봤어요?
네네. 애한테 지금
방광염 정도가 어느 정도였는데요?
피가 좀 살짝 나더라고요.
아프진 않았고요?
아팠죠.
음.
살짝 아랫배가 좀 묵직하니 불편하고 소변 참면은 막 좀 못 참겠고 그래 가지고 아 막 약을 제가 위장이 좀 안 좋아서 약을 못 먹거든요.
음음. 음. 네. 음. 음. 네.
그래 가지고 병원 약을 받아서 먹으니까 아니나 다를까 또 탈이 나더라고요, 위장이.
음.
그때 숯파스를 또 요 가슴 위장 위에다가 붙였거든요. 그랬더니 그게 막 통증이 싹 가라앉더라고요.
음. 아 한 번에도 효과를 느끼셨어요?
한 번 했는데 확실하게 이게 통증이 확 없어지더라고요.
음. 아.
그래서 그다음 날 또 붙이고 한 삼 일 정도 붙이니까 많이 좋아졌어요, 위장이.
음. 음음. 아 평소에 양약 같은 걸 많이 안 드시니까 더 효과를 몸에서 빨리 느끼는 것 같다.
네. 아 그래요? 제 저 약 먹으면은 저 좀 빨리 이렇게 반응이 확 오거든요, 몸이.
음. 아 그렇구나.
아 그래서 막 약 먹으라고 하면 겁이 남거든요. <laughs>
그러면 위장이 안 좋아진 지는 오래되셨어요, 원래?
아 이거 한 사십 초반 되니까 소화가 되게 안 되더라고요.
음. 어 지금은 실례지만 몇 세 되셨는데요?
지금 사십다섯 이에요.
아 그럼 한 사오 년을 위장이 위장이 안 좋아지기 시작한 게 어.
좋았다 안 좋았다 체했다 막 계속 그거 반복했거든요.
아 그랬구나. 방광염은요?
방광염은 요번에 그 옛날에 한 삼십 대 후반에 한 번 걸렸었고 지금 이제 사십다섯 돼 갖고 두 번째 걸렸거든요.
음. 음음. 네. 음 그랬구나.
근데 그때랑 지금은 이제 체력이 완전 다르니깐요.
음.
그때는 소화도 잘 되고 잘 먹었고 약도.
네네. 음.
위장이 괜찮았는데 아 인제 좀 위장이 안 좋은 상태에서 걸리니까 항생제를 주잖아요.
음음. 음. 네네.
아 그거 먹고는 속이 아파 가지고 아 죽다 살았죠 뭐.
음. 음.
근데 붙이고는 괜찮더라고요.
아. 그 숯파스 붙이기는 하고 숯가루 복용은 안 하셨어요?
네. 그래서 지금 한번 먹어보려고요.
아. 복용하면서 붙이면 훨씬 효과적이죠.
그래서 저도 한번 먹어볼까 싶어서요.
음. 음.
위장하고 대장도 좀 가스도 잘 차고 좀 안 좋아서.
아 그렇구나.
근데 우리 애가 또 과민성 대장 증상이 또 좀 있어요, 둘째가.
음.
그 걔는 아침만 되면 배가 아프다고 화장실을 맨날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을 앉았다 학교를 가는 거예요.
아이 그렇구나.
아 그래서 걔 때문에라도 제가 막 이래저래 막 이거 사 먹이고 저거 사 먹여 보고 막 다 해 봐도 애가 초등학교 때부터 안 좋더니 지금 중학교 이제 삼 학년 됐거든요, 올해.
음. 음음.
아무튼 숯가루 복용을 한번 길들여 보세요.
아 네.
부작용 없이 몸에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본인이 벌써 변화를 느낄 거예요.
네.
그러면 엄마가 굳이 말 안 해도 잘 챙겨 먹을 거예요.
그 갑- 네네. 갑상선 이런 거는 어때요?
음.
네.
갑상선 암의 경우도 이 숯파스를 꾸준히 붙여서 좋아진 회복된 사례가 있거든요.
네. 어.
숯 개서 붙이는 걸 붙이면 사실 더 효과적이에요.
어.
근데 그게 번거로우니까 숯파스 인제 여긴 제품에 숯패치라고 하는데요.
네. 네. 네.
숯패치를 붙여 주시면 갑상선에도 도움이 진짜 효과가 좋아요.
네. 먹는 거는 어때요?
먹는 건 당연히 필수고요.
아 이 갑상선염이 이거 살짝 의심 이렇게 건강검진했는데 나오더라고요.
그렇죠. 네 모든 병은 염증으로 다 시작되는 거예요.
그게 염증인 거잖아요.
네.
그죠?
염증은 몸에 유해한 어떤 독소가 몸에 들어가면 그게 인제 세포를 사멸시켜요.
음. 음. 네.
그러면 세포가 죽어서 썩은 게 염증이에요.
어. 음.
우리말로는 고름이고.
어 어.
음 근데 숯가루는 독소와 또 독소가 염증을 만들어 놓은 염증까지도 다 흡착해서 없애는 작용을 하니까 그냥 병명만 다르지 이것저것 좋아지게 되는 거죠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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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서 먹어 보고 피검사 인제 한번 해 보려고요.
음. 음음.